그건 안 되겠다. 안돼, 한태산?
와야, 나 이런 얘기가 나올 줄 몰랐어.
선물 세트 15% 할인.
아, 뭐야. 이거 됐다. 됐다. 근데 지금 이거 무슨 모드 된 것 같아.
제가 다시 사왔어요. 짜잔! 타임스퀘어 가서 이렇게 앨범 사왔고요. 제가 럭들을 뽑아왔는데 아까 사실 봤어요. 럭드 이렇게 운학이, 리우, 이한, 명재현 이렇게 나왔고요. 태산이가 안 나왔어. 태산이가. 아, 6장 중에 그냥 중복이 없다.
그러게.
생각해보니까.
다행이다.
아무튼 이게 진짜죠. 자, 앨범깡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쳐. 한태산, 한태산, 한태산.
한태산, 한태산, 한태산.
원해요, 원해요, 원해요.
원해요, 원해요, 원해요.
제발. 같이 해줘야 돼. 하나, 둘, 셋. 한태산, 한태산. 아, 해달라고!
아, 영타.
이거부터 뜯어보도록 할게요. 오! 태산이 페이지에 뭔가가 들어가 있는데? 태산이 페이지에 뭔가가 들어가 있는데? 와, 근데 진짜 잘생겼다. 와, 진짜 왕따봉 발사임 이거. 까볼게요. 근데 뭐가 되게 많은데? 이건 뭘까? 종이. 아, QR 스캔해가 설문 참여하고 위버스, 내가 위버스 배지를 왜 받음? 이게 포카지? 맨 마지막에 해볼게. 뭔가 사진인 것 같아. 이한이가 나왔고요.
적혀 있는데 이름이?
어? 어. 어라? 운학이다. 귀엽다.
오, 야, 잘 나왔다. 왜?
운학이가 나왔네요.
잘 나왔는데?
운학이. 적혀있어요. <laughs> 운학이라고.
와, 포카 얼마나 늘어나는 거야, 오늘 하루 만에. <laughs> 한 장도 없다더니.
다음, 이거 스티커인 것 같거든요? 성호가 나왔고요. 이름 스티커도 있고. 이거 마지막 뭐야? 뭔가 있어요. 단체 종이, 단체 종이. 뭐도 없지?
뭐 더 없고요? 나 운잡인가?
너 그냥 많이 산 사람이야.
뭔가.
뭘 잡이라고 하긴 너무 많이 샀어.
다음. 어이구. 와, 이랬는데 태산 한 장도 안 나온다? 그럼 나 그냥 죽자. 왜 안 뜯겨 이거? 그 성우 오빠에 들어가 있고. 이거 그거다. 이거다.
응.
명재현 나왔어요. 아, 이 스티커 나 진짜 태산이 가지고 싶은데. 명재현?
너 명재현 좋아하잖아.
이거 왜 그냥 종이야? 아, 아니네. 단체. 와, 성우다. 나 이한잡인 것 같아. 나 손 떨리는데 지금? 아, 와, 마지막이야. 두 장이 아니라. 안 돼, 안 돼, 안 돼요. 왜요, 왜요, 왜요? 제발요. 야, 나 한다.
한태산 페이지다.
어머, 이한이네, 이한?
아, 쏘리.
운학이. 아, 나 이 스티커 진짜 갖고 싶단 말이야.
뭔가 안 나오면 어쩔
야, 나 포스터도 많아졌어. 응, 아까 붙어있던 거. 어?
응.
운학.
같은 거 아니야?
재현 운학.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여기에 내 모든 걸 걸어야 돼! 제발! 안 돼, 안 돼, 안 돼, 오네요, 오네요, 오네요.
너 바보 아니야?
제발.
기억력이 어떻게 된 거야?
뭐가?
이름 계속 적혀 있었잖아, 뒤에.
이거 그것만 적혀 있는 거 아니야?
아니야, 이것도 적혀 있어. 방금 다 적혀 있었는데.
너 봤어?
응. 아니, 기억력, 아니, 한태산 보고 신나서 태어났어. 나 약간 당황했어, 진짜.
제일 원하지 않았던 거긴 하지만 예쁘다, 태산이. 겨우 이렇게 많은데 태산이 포카 두 장이야, 나 그럼?
응.
요렇게 <laughs> 뭔가 많아졌다, 뭔가가.
와, 진짜 많다.
대박이죠? 저 지금 뭔가 부자예요.
좋아.
와, 개부자 됐다, 개부자.
이렇게 좋아.
아니, 뭘 많이 끼워줘서 그래, 이거. 요렇게 저의 앨범깡이 끝났습니다.
끝이야? 한 장 더 없어?
3장.
아.